좀 15번 뭐 15번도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. 한 번도 해준 기억은 없는 것 같고 그림이 어려워 보이니까 한번 해줄게요. 이건 보경아, 저 그림으로 푸는 거보다요, 네가 문제를 다시 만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그러니까 의도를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. 지금 문제에서 의도를 보시면은 연결된 길 사이의 빗변의 길이가 15m인 직각삼각형 모양의 녹지가 있고 그다음에 반지름이 15다라는 이렇게 표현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이걸로 안 풀어도 되고요. 이걸 좌표화 시켜서 풀어도 크게 관계는 없어요. 이런 느낌이죠. 이렇게 해놓고 빗변의 길이가 15인데 원이 내접해 있다는 거예요. 이런 느낌에서 이렇게 내접해 있다는 겁니다. 여기가 3, 여기도 3 이렇게 되는 느낌이죠. 이 상태에서 여기는 지금 15다 이런 걸 주고 있어요. 이거 말고는 현재 다른 거 얻는 게 없고요. 저 그림으로 꼭 안 풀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. 새롭게 만들어도 돼요. 그 다음에 그림과 서로 연결된 세 개 길 사이에 빗변의 길이가 15m인 직각삼각형 모양의 녹지가 있고 그 안에 반지름이 3m의 원모양의 분수대가 있어요. 분수대의 밑면이 원은 녹지의 둘레 직각삼각형이 내접해서 그렇게 그려놨고요. 이때 녹지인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짧은 순서대로 A, B, 15라고 했어요. 편의상 여기를 A라고 할게요. 여기를 B라고 할게요. 이렇게. 그랬을 때 2A 플러스 3B의 값을 구하래요.
진짜 다 했는데.
이거는요. 기다려봐. 넓이가 먼저 두 가지 형태 나와요. 왜냐면은 이거 보경아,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을 내접원이라고 하거든요. 이 내접원은요, 고등학교 수학에서 이게 주어졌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은 두 개밖에 없어. 첫 번째, 이거 내심이잖아, 그지? 내접원의 중심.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. 각의 이등분선이랑은 이 두 각이 같다는 거지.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복수 차원에서 한번 할게요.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율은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율 맞아요, 아니야? 맞죠? 내심에서는 이거 쓰거나 두 번째 넓이 쓰라는 거밖에 안 나와요. 왜냐면은 내접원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다 90도가 발생하잖아, 이렇게. 그죠? 이해갔어? 그러면은 이 삼각형 세 변의 길이를 ABC라고 할게요. 그리고 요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할게. 그러면 넓이 S가 2분의 R A 더하기 B 플러스 C라고 써도 이해하겠니?
뭔 말인지 알겠어? 왜냐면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쪼개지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R 곱하기 A, 여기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R 곱하기 B고 이 삼각형 넓이는 2분의 R 곱하기 C니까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, 그죠? 이게 뭐냐면요, 내심이 주어졌다는 얘기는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추가된다는 겁니다. 이 문제는 끝났다고 봐야죠. 왜 끝났다고 보냐면요, 첫 번째, 여기 90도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나왔어, 안 나왔어? 나왔죠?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225 하나 나왔죠? 근데 문제에서는 2A 플러스 3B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요. 나는 A랑 B에 관한 식을 하나만 더 구하면 게임이 끝난다고 판단하고 있어요. 그렇다면 A랑 B에 관한 식이 또 나왔습니다. 왜? 이 삼각형 넓이 몇이죠, 보경아? 2분의 1 AB죠, 원래는. A 곱하기 B 곱하기 2분의 1이니까. 넓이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더 있어. 뭐죠? 2분의 반지름 3 가로 열고 세변의 합 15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해야 되겠지. 이해갔어? 끝났죠? 이거 대입법 쓰라는 얘기 아니에요. 이거 대칭식이잖아, 보경아, 그죠? 대칭식이 뭐야? A 플러스 B랑 AB랑 A제곱 B제곱으로 나와 있는 식, 그죠? A랑 B의 위치를 바꿔도 관계없는 식이잖아, 그죠? 뭘 치환해? A 플러스 B를 X로 치환해요. AB를 Y로 치환합니다. 그럼 2분의 1 Y는 2분의 3에 15 플러스 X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? 정확히 얘기해서 X제곱 마이너스 2y라고 해도 이해하겠니? 이렇게 하면은 대입법으로 연립이 가능하잖아, 그죠? 이해갔어? 그 다음에 xy 다시 한번 구해보세요. 오케이? 그 다음 15번 다음이 16번이요? 아, 16번도 안 돼요. 16번도 식 써요. 식 쓴 다음에 풀어보세요. 할 수 있습니다. 뭐? 이거 뭐 어떻게 했어?
지금 보는데 얘는 인수분해 되긴 하는데
이거 어떻게 너 마음대로 했어? 이유가 뭐야?
x 범위가 안 나온대요.
어떻게 해?
X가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거나 2분의 3보다 작거나.
근데 왜 그거 안 써놨어? 써놔야지. 왜냐면 그게 영역의 끼치잖아. 나온 답에. X가 2분의 3보다 커 나왔다는 게 전제가 있었을 때 이 식이 나온 거 아니에요?
음,
그럼 여기서 나온 방정식의 해는 얘를 따라야 되는 거 아니야? 2분의 3보다 커 나왔다?
네.
답이 두 개 다 될 수가 없다는 얘기잖아. 응. 그걸 써줘야죠. 거의 다 했는데? 아, 16번 다 써놨어? 부호 나온 게 뭔데?
음,
너 AX 플러스 B 구하는 거 아니야?
음.
정보 더 쓰세요. 거기서. 정보 확장이 안 되잖아. 아까 지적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. 정보를 확장하셔야겠죠.
있어요.
어.
아, 다 했다고?
네.
어떻게 되는데?
2분의 3 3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작은
어, 알았어.
3.
어. 이거는 우선적으로 3근의 알파라고 할게.
쟤 다 하고 가요?
어, 다 하고 가야지. 이거 뭐야, 이것도 안 돼. 뭐, 논리가 없잖아. 더 얘기해. 이거 중간 논리 다 안 맞고 이렇게 하면은, 야, 이거 식만 못 써. 어? 똑바로 해, 동준아. 이러면 별표를 쳐야지, 차라리. 모른다고 치면은. 그냥 중간까지 써놓으면 어떡해. 써놨다고 쳐. 그러면 이게 맞은 게 아니잖아. 네. 아, 그래서 채점 안 해주는 거구나? 오케이. 동백고는 더 이상 선생님이 풀어줄 게 없다, 보영아. 이거는 내가 더 이상 해줄 게 없다.